예배가 살아야만이 내 영이 살고요, 내 육신의 피로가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살아있는 예배가 무엇일까요? 도대체 감동 있는 예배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수많은 예배를 접합니다. 도대체 감동이 있고 살아있는 예배가 여러분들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언어의 달변인 설교자가 있고 화려한 조명과 안락한 의자에 앉아 있으면 살아있고 감동 있는 예배입니까? 수많은 예배자들은 언어의 달변에 있는 그런 목사, 편안한 의자, 화려한 건물과 조명 안에서 예배할 때 살아있고 감동 있는 예배라고 착각합니다. 많은 예배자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현재 미국에는 4천여 개가 넘는 한인교회가 있습니다. 그 중에 80%가 캘리포니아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살고 있는 LA만 한인교회가 몇 개나 있을까요? 추측해 보시죠. 예?
3,000개.
3,000개. 자, 미국 안에 4천여 개 교회가 있다는데 우리 조그마한 이 LA 지역에만 300개의 한인교회가 있습니다. 놀라지도 않네요. 이 자그마한 공간에 300개 한인교회가 있다니까요. 그 중에 우리 교회가 포함되어 있어요. 참으로 그러한 교회들을 보면은 말 그대로 개척교회입니다. 수많은 교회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99%가 다 미자립교회예요. 주일날 하루 빌려 쓰는 그러한 개척교회입니다. 반주자는커녕 그 흔한 스크린 하나 없이 한 손에는 악보를 들고 찬양했던 과거의 우리 천막교회처럼 예배를 드렸을 때 그래도 우리들은 성도들이 모일 때 기쁨이 있고요, 감동이 있고요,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들을 보시고 거룩히 여기며 참으로 기쁘게 생각하였습니다. 무엇이 감동 있는 예배일까요? 만약에 어떠한 환경에 의해서 감동이 있고 살아있는 예배라면은 99%의 많은 교회들은 다 죽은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연약하지만 환경에 의존하지 아니하고 온전히 주님과의 일대일 관계 속에서 예배 드릴 때 그것을 바로 살아있는 예배요, 감동 있는 예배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아멘.
예배는 어떠한 형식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입니다. 그저 하나님과의 대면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저 좋은 것입니다.
아멘. 아멘.
맞지요? 그래서 예배는 그저 좋은 것이에요. 어떠한 환경에 의해서 어떠한 뭐가 있다고 해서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저와의 관계 때문에 그저 좋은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부모님들 살아계십니까? 왜 부모님이 좋습니까? 우리 아빠가 잘 배워서, 우리 어머니가 돈을 많이 벌어주셔서, 우리 아버지는 좋은 집을 가지고 있어서 자녀들은 그것을 보시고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훌륭하신 분이야 라고 생각하는 자녀는 한 명도 없습니다. 그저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저 나를 낳아주신 엄마이기 때문에 좋은 것입니다. 마찬가지죠. 우리 하나님은 나에게 어떠한 것으로 인해서 베풀어 주셔서 좋은 것이 아니라 그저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자시요, 나의 피난처이시기 때문에 그저 좋은 것입니다.
아멘.
예배가 그렇습니다. 안락하게 해주는 그런 수많은 장치와 환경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한 개인적인 만남이기 때문에 예배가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목회자가 살리는 것이 아니라 성도 개개인이 예배를 살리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찬송하고 내가 기도하고 내가 준비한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때 비로소 그 예배는 살아있는 예배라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교회도 많고 예배하는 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대요. 누가 참된 예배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나는 진실로 참된 예배자입니까? 하나님이 찾고자 하는 그러한 예배자입니까? 예배를 살리는 자가 참된 예배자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배가 살아야 교회가 살지요. 교회가 살면 가정도 삽니다.
아멘.
가정이 살면은요, 내 자신이 사는 것입니다.
아멘.
반면에 예배가 죽어보십시오. 교회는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 공동체는 죽게 되어 있습니다. 내 영혼이 메마르기 시작합니다. 결국 영이 죽어 힘들게 살아갑니다. 죽어가는 나의 영과 육을 살리기 위해서는 예배를 반드시 회복해야 합니다.
음.
아멘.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예배의 대상과 방향이 분명해야 되겠지요.
아멘.
예배의 대상이 누구일까요? 지금 어떠한 방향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을까요? 진정한 예배는 경배의 대상이 누군지를 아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22절에 보니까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우물가에서 만난 사마리아 여인을 향해서 말씀한 것입니다. 사마리아인들도 예배를 드렸죠. 유대인들이 멸시했던 그런 사마리아인들도 예배를 드렸고요. 메시아를 기다려왔습니다. 그런데요, 그들은 예배하는 대상과 방향이 무엇인지를 전혀 모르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마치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오지 않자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하나님이라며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배가 아닙니다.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이것이 하나님이라며 예배를 드렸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예배라고 말하지 아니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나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혹시 이런 금송아지처럼 만들어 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라고 혹시 예배하고 계신가요? 우리의 번영만을 지켜주시고 기도만 하면 들어주시는 그런 하나님, 나의 어떤 모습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 이거 들어주셔야 됩니다. 그런 하나님을 모시고 있다라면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만든 금송아지를 향해 기도하는 모습과 전혀 다를 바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요즘 수많은 설교자들이 있고 여기저기 설교들이 들려옵니다. 그냥 방송만 틀면은 수많은 설교들이 홍수처럼 밀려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설교 중에 하나님이라는 이름, 예수님이라는 이름이 한 번도 나오지 않는 그런 설교들도 수두룩합니다. 성경 말씀을 읽어놓고 본문을 벗어나 엉뚱한 설교를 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방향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설교라는 것은 항상 이 본문 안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왜 성경 말씀을 읽어놓고 왜 세상적인 이야기를 그렇게 합니까? 성도들의 귀를 듣기 좋은 설교를 하고 있는 그런 설교들이 너무 많다는 이야기죠. 항상 설교는 본문 안에서 찾아야 합니다. 본문 안으로 들어올 때 하나님의 사랑을 말할 수 없고요. 하나님을 높이지 않을 수가 없지요.
아멘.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논하는데 어찌 하나님을 높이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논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교회가 그렇습니다. 성경 안에서 해답을 찾으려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을 보면 항상 교회 자랑을 합니다. 성도들 목사님 자랑을 많이 많이 합니다. 그렇다 보니 교회가 행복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가 행복합니까?
아멘.
분명 예수님 자랑, 교회 자랑을 하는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교회가 행복한 것입니다. 가정도 그렇습니다. 주님을 모시는 가정을 보면 위기가 있을지라도 오뚜기처럼 벌떡 일어나 그 위기를 극복합니다. 왜 그럴까요? 내 안에 예수님의 능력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주님의 능력으로 행하는 그러한 자들이 있기 때문에 가정이 살고요, 교회가 살고 내가 머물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높였더니 결국 하나님은 나를 높이게 되는 것입니다.
음,
여러분 한번 하나님을 높여보십시오. 결국은 하나님이 나를 높이시더라고요.
아멘.
나를 높이니까 하나님이 그래, 너 굉장히 높구나. 구약 성경에서 나오는 그 창세기에서 바벨탑 사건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들을 높였더니 하나님께서는 그 많은 백성들을 흩으셨습니다.
음,
언어를 혼잡하게 만들고요. 내가 쌓은 바벨탑을 결국은 무너지게 하셨습니다. 시편 91편 14절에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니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아멘.
그를 안다고 하나님께서 높이셨대요. 하나님을 존경하였더니 주님께서도 우리들을 존경하시고 높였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간절히 찾는 자가 사랑을 입고요, 나를 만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자가 높임을 받으리라. 어찌 하나님께서 높인 자를 어떻게 우리가 끌어낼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이 함께한 자는 절대 인간의 힘으로 끌어낼 수 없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요셉이 그랬습니다. 요셉은 그 많은 형제들로부터 시기와 미움으로 인해서 형들의 구덩이를 파 그 값싼 은 20세겔에 미디안 상인에게 팔아넘기고 말았습니다. 그 어려운 고통 속에서도 요셉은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그 애굽에 팔려갔던 그런 시절에서도 하나님께서 높이셨더니 보디발 가정집의 총무로 삼았지요. 억울하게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갔을 때는 하나님이 그를 높이셔서 간수장으로 쓰셨지요. 그것도 모자라 하나님을 열심히 열심히 찬양하였더니 애굽의 총리까지 앉혀주셨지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높여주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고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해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살아있고 감동 있는 예배란 환경의 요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함께 예배하는 성도들을 섬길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사람들마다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이 다 다릅니다. 독특한 우리의 특성이 있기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도들을 섬기는 모습이 다 제각각이지요. 여러분, 사람들마다 가지고 있는 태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태도는 사랑의 어떠한 표현이지요. 태도라는 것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가치관에 따라 나타나는 행동 또는 감정을 말합니다. 그래서 태도는 버릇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태도는 습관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예배를 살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올바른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23절에 보니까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란 누구일까요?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것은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방향이 누구이며 무슨 생각과 어떤 마음으로 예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수님 앞에 앉아있는 사마리아의 여인 태도를 한번 보십시오. 동네에서 숨어 지내야 했던 부끄러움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남편 다섯을 바꾸고요. 현재 살고 있는 남자 또한 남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여인에게 예수님이 물을 좀 달라고 대화의 문을 트기 시작했지요.
여인이 말합니다. 선생님, 선생님은 유대 사람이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나 같은 사마리아 사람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그리고 선생님을 보니까 물을 뜰 수 있는 두레박도 없네요. 두레박 없이 이 깊은 우물에서 물을 떠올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라는 대화를 시작하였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 물은 마시되 다시 목이 마를 것이요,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실 것이라 라는 말씀을 하였습니다. 이때 여자의 태도를 한번 보십시오. 요한복음 4장 15절에 보니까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참 여자의 태도를 보니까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임할 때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받아들이시죠? 무슨 소리야? 세상의 잣대로 이 성경을 읽고 판단하면 은혜가 하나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믿겨지지가 않지요. 믿을 수 없는 것이 성경이지요. 하지만 영적으로 바라볼 때는 변화가 일어나고요. 그 속에서 영원히 마르지 않는 그런 생수와 같은 물을 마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이 그랬습니다. 다시는 내가 이 우물을 마시지 않도록 해 주시옵소서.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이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놓고 그 동네에 들어가 전도자의 모습으로 살아갔습니다. 물동이를 버려놓았다는 것은 자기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놨다는 이야기예요. 나를 멸시하고 나를 천대했던 동네에 다시 들어갈 수 있었던 힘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때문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험악한 세상 어떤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십니까? 돈이면 다 된다는 그런 자본주의 시대에서 돈이면 다 됩니까? 아니올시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변화를 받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가운데 새 삶을 살았던 이 여인의 태도를 우리들은 본받아야 합니다. 어느 날 성전에서 바리새인과 세리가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바리새인은 자기의 의를 드러내면서 저 옆에 있는 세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라고 기도했지요. 세리는 너무너무 많은 죄를 가지고 있어서 하늘을 보지 못하고 그저 고개를 박고 눈물을 흘리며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누가 기도를 했고 누가 예배를 드렸고 누구의 손을 들어주었을까요? 세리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태도를 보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은 자신의 영과 자신의 참된 마음으로 예배드려야 합니다. 좋은 행동은 좋은 생각, 좋은 마음, 자신의 참된 마음 속에서 흘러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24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라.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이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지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예배하는 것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입니까? 라고 묻지 않으실래요? 실제로 우리들은 이 말씀을 자주 인용합니다. 신령한 영과 진정한 마음으로 예배드려야 한다. 우리들은 많은 말을 그렇게 하고 있지만 무엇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한다는 말입니까? 칼빈의 말을 빌린다면은 나의 뜻과 사람의 힘과 어떤 능력을 가지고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그저 하나님만 바라보며 인간의 모습을 다 제외시킨 모습 가운데서 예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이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좋아하는 인간의 방편을 가지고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때 우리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린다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예배하는 분들도 많지만은 그러나 막연하게 예배하는 분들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지요. 왜 하나님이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았을까요? 가인은 예배를 자기가 원하는 방법으로 드렸지만 아벨은 하나님이 원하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향한 방향이 중요하고 하나님을 향한 태도와 마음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예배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교회를 향한 순수한 마음에 달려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굳어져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순종하지 못합니다. 마음이 닫혀 있으면 말씀의 은혜를 받지 못합니다. 마음이 딴 곳에 있으면 예배를 놓치고 맙니다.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살아야 내가 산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아멘.
예배를 살리십시오. 성도가 드리는 예배는 일주일에 고작 한두 시간 예배를 드렸다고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고 기뻐하시지는 않습니다. 그 한두 시간을 드렸다고 그것이 아니라 예배 시간을 떠나서 주일 이외에 6일 동안 주님을 의지하며 삶의 현장에서 예배하는 그러한 참된 예배자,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배가 없는 한 은혜도 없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배가 살아나면 모든 것들이 회복되고요. 예배가 살아나면 교회가 살고 가정도 살아 침체되었던 우리의 신앙생활도 살아날 것입니다.
아멘.
그런 축복받는 예배자의 모습을 잃지 않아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가정과 기업과 섬기는 교회 위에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유다가